와, 시원하다. <laughs> 보이세요? 네, 머리카락이 살랑살랑. 와, 시원해. 엄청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요즘에 인테리어를 보다 보면 다 어느 집이나 거실 중앙에 떡하니 있는 게 또 실링팬이잖아요. 이게 단지 요즘에 유행하는 인테리어 감성인 건지 아니면 정말 했을 때 안 했을 때 기능적으로 정말 차이가 많이 나는지, 그리고 또 요즘이 딱 너무 더운 여름이다 보니 실링팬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것 같아서 제가 가을, 겨울, 봄, 여름까지 사계절을 다 보내본 찐 후기를 이제부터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실링팬은 하늘에 선풍기를 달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우리 집에 거실에 올 수 없는 정말 아주 초대형의 선풍기가 하늘에 달려있는 것 같은, 저도 달기 전에는 계절 가전, 사계절 달아놓는 게 이게 맞는 일인가? 라는 생각을 했었어요. 근데 막상 써보니까 그게 아닌 거예요. 첫 번째, 환기가 너무 잘 되거든요. 저는 특히나 처음에 이사 왔을 때 추운 계절에 이사를 오다 보니까 가을, 겨울에 틀 일이 전혀 없을 줄 알았는데 공기순환에 확실히 도움을 많이 받다 보니까요, 환기가 잘 돼서 집에 이제 인테리어 공사를 하고 나서 아무래도 좀 환기시킬 일이 많을 때 진짜 의외로 큰 도움을 받았던 게 바로 실링팬이에요. 봄, 가을, 겨울에도 꽤 쓸만한 게 실링팬이라는 생각이 들었고, 또 이제 특히나 겨울에는 우리가 난방을 하긴 하지만 그게 바닥에 열을 올리는 거지 공기를 막 후끈하게 올리는 그런 건 아니잖아요. 실링팬을 좀 틀다 보니까 공기순환이 어느 정도 도움이 돼서 적정값의 온도를 유지하는데 좀 더 도움이 된다라는 느낌을 받기도 했습니다. 특히나 요즘에는 밖에 정말 너무너무 덥잖아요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에어컨 바람 별로 안 좋아하는 편인데 그럴 때 좀 자연스럽게 좀 적당한 바람을 쐬기에는 정말 실링팬 이거 하나만 틀어놔도 정말 충분히 시원하기도 하거든요. 그걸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제가 지금 이제 실링팬을 한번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단으로 틀어보면은 자, 요렇게 살랑살랑 이제 돌아가기 시작을 하거든요. 오 단 정도로 한번 틀어볼게요. 좀 속도가, 예, 붙죠? 와, 시원하다. <laughs> 지금 아래에서 되게 시원하거든요. 보이세요? 예, 머리카락이 살랑살랑 흔들리는 게 보이시려나? 오, 이제 움직인다, 움직인다. 제가 지금 머리를 사실 스프레이로 고정을 많이 해놨는데도 지금, 아, 시원하다. 엄청 시원해. 그러니까 에어컨을 굳이 안 틀어도 꽤나 시원할 정도로 실링팬 바람이 생각보다 이게 정말 세요. 네, 지금 날개 돌아가는 것만 봐도 아실 것 같아요. 제일 세게. 와, 이게 진짜 시원하다. <laughs> 자, 와, 보이세요?
와, 시원해! 엄청 시원하다! 한 가지 여러분이 알고 가셔야 될 게 이게요, 그냥 아무 집이나 다 설치를 했다가는 큰일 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실제로 이게 보시면 지금 돌아가고 있잖아요. 우리도 층고가 낮은 편이지만 그래서 우물천장 있고 하니까 어느 정도 얘가 너무 밑으로 내려와 있는 건 아니어서 저는 뭐 제가 했을 때는 어, 전혀 뭐 위험한 그런 건 없고, 우리 남편도 안 위험하지? <laughs> 안 위험하다고 하죠. 그러니까 이게 우리 집의 천장의 높이랑 이런 걸 따져봐야 이제 안 그러면 이제 정말 기지개 쭉 하다가 손이 막 <gasps> 다치면 큰일 나잖아요. 그래서 그런 거를 꼭 따져보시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정말 일반적으로 많이 찾는 그 뭐 루땡 브랜드도 있잖아요. 근데 물론 뭐 좋겠지만 어, 안 써봤지만 <laughs> 우리 남편이 공대 나왔는데 어, 공대생 시각으로 그냥 돌아가는 모터밖에 없는 이 별거 아닌 제품을 그, 그 비싼 뭐 몇십만 원 주고 사는 게 이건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다. <laughs> 말이 안 된다. 라고 해서 알리에서 직구를 하게 됐는데 정말 가성비가 너무 뛰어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, 사실 우리가 실링팬한테 기대하는 게 막 그렇게 대단한 게 아니잖아요. 그냥 켜서 돌아가면 되잖아요. 그래서 아, 이 정도 한 십만 원 언저리로 구매하기에 딱 적합한 제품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저는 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구매한 제품은 또 궁금해하신 분들 많으실 것 같아서 제가 따로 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중요한 건 이거를 설치하실 때 주의해야 될 점이 있어요. 이미 인테리어가 다 되어 있는 상태에서 혹은 기존 집에서 이걸 설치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조명의 위치를 보셔야 돼요. 실링팬은 위에서 계속해서 돌아가는데 그 근처에 조명이 만약에 자리를 하고 있으면 조명불이 실링팬 날개에 가려져서 껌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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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이렇게 보이거든요. 그럼 정말 정신사납고 어지럽고 막, 막, 막 느낌 너무 좀 별로더라고요. <laughs> 너무 이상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만약에 우리 집에 실링팬을 설치하려고 하는 천장에 뭔가 조명들이 자리를 하고 있다라면 그거와 간섭이 되는지 안 되는지 꼭 따져보셔야 되고요. 그리고 그 다음에 정말 중요한 게 실링팬은 여러분 이게 생각보다 무게가 꽤 나갑니다. 그래서 그냥 무턱대고 그냥 제품 사가지고 천장에 드르륵 이렇게 박으면 큰일 날 수 있어요. 이게 워낙 이제 무게감이 있다 보니까 혹시 여기서 내가 앉아있는데 밑에 천장에서 이게 퉁 하고 떨어지면 어우 진짜 막 어우 너무 끔찍하고 무서운 일이잖아요. 그래서 실링팬을 설치할 때는 꼭 천장 보강이라는 걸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안전하게 보강도 꼭 체크하시고요. 그러면서 높이도 우리 집에 잘 맞는지 적당한 실링팬을 구매하신다면 어 진짜 기능적으로도 괜찮구나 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쓰시지 않을까 싶습니다. 한 가지 단점을 저한테 꼽으라고 한다면 이게 진짜로 진짜로 청소가 너무 귀찮아요. <laughs> 아니, 저도 우리 집에 그렇게 공기 중에 먼지가 많을 줄 몰랐는데 생각보다 그 날개 위쪽으로 먼지가 정말 많이 앉더라고요. 근데 우리가 바닥은 뭐 쓸고 닦고 하지만 사실 뭐 저기 가운데 천장 막 올라가가지고 이거를 닦는다는 게 <laughs> 그다지 자주 쉽게 되는 일은 아닌데 그거를 닦아야 날개가 돌면서 우리 집에 먼지 파티하는 일이 안 생길 수가 있으니까 청소가 상당히 번거로울 수 있지만 이거는 정말 꼭 해야 된다는 거. 그 정도의 부지런한 장착을 하고 있어야 <laughs> 실링팬을 설치할 수 있는 자격이 생긴다라는 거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실링팬을 정말 딱 일 년 동안 거의 사계절을 써본 찐 후기 여기까지 이제 말씀을 드리고요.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이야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